연하 여성이 당신에게 진심으로 호감을 느끼는지 궁금하지만 그 징후에 대해 확신이 서지 않는다고 느낀 적이 있나요? 오늘은 연하 여성이 당신에게 관심이 있다는 확실한 신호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이 동영상이 끝나면 이러한 신호를 명확하게 이해하여 진정한 관심을 쉽게 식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영상 마지막에 나오는 보너스 팁을 놓치지 마세요. 그녀가 실제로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에 더 귀를 기울일 준비가 되셨나요? 이제 함께 이러한 징후를 발견해 보세요. 하나, 눈. 모든 것은 눈빛에 있습니다. 상대방이 여러분과 눈을 마주쳤다가 수줍게 시선을 돌리거나 건너편에서 훔쳐보는 듯한 눈빛을 보낸다면 이는 상대방이 관심을 갖고 있다는 분명한 신호입니다. 눈은 영혼의 창이며 이 경우에는 그녀의 감정에 대한 창입니다. 젊은 여성이 당신에게 매력을 느끼면 그녀는 어쩔 수 없이 당신을 바라보게 됩니다. 본능적인 반응입니다. 그녀의 시선이 평소보다 조금 더 오래 머무르거나 당신이 그녀를 쳐다보는 것을 발견하면 재빨리 시선을 돌릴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찰나의 눈맞춤은 그녀가 당신에게 관심이 있다는 것을 나타내는 강력한 지표입니다. 다음에 사교적인 자리에 있을 때는 상대의 눈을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그녀가 당신의 시선을 맞추기 위해 노력하고 있나요? 시선을 잠시 붙잡고 있다가 시선을 돌리나요? 이러한 미묘한 행동은 많은 것을 말해줍니다. 눈맞춤은 상대방이 나와 더 높은 수준에서 소통하려고 노력하고 있음을 나타내는 가장 확실한 호감의 신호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행 가능한 조언, 딸의 시선을 붙잡고 그녀가 시선을 떼지 않는지 살펴보세요. 상대방의 관심을 가늠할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짧은 순간이라도 눈을 계속 마주친다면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눈을 맞출 때 미소를 지을 수도 있습니다. 그녀가 미소를 짓는다면 그녀가 당신을 좋아한다는 더 강력한 신호입니다. 여기서 핵심은 미묘함이라는 점을 기억하세요. 상대를 노려보거나 불편하게 만들지 마세요. 자연스럽게 그녀의 시선을 마주하고 그녀가 어떻게 반응하는지 살펴보세요. 그녀가 관심을 가지고 당신을 쳐다본다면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작지만 중요한 신호에 주의를 기울이면 연하 여성이 자신에게 진정으로 매력을 느끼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 물리적 친밀감. 젊은 여성이 당신에게 매력을 느낀다는 또 다른 분명한 신호는 신체적 근접성입니다. 신체적 친밀감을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그녀가 당신을 만질 이유를 찾거나 당신이 그녀의 존재를 느낄 수 있을 정도로 가까이 서 있다면 그것은 강력한 매력의 지표입니다. 신체적 접촉은 관계를 형성하고 관심을 표현하는 강력한 방법입니다.
젊은 여성이 여러분을 좋아하면 종종 가까이 다가갈 기회를 찾습니다. 이것은 당신의 손을 그녀의 손에 대거나 붐비는 방에서 조금만 가까이 서 있는 것처럼 미묘한 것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작은 접촉은 그녀가 테스트하고 당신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확인하는 방법입니다. 함께 앉아 있는 경우 대화 중에 필요 이상으로 몸을 가까이 기울이거나 팔을 가볍게 만지며 요점을 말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제스처는 순진해 보일 수 있지만 의도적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녀는 여러분에게 가까이 다가감으로써 친밀감을 형성하고 여러분과 함께 있으면 편안하다는 것을 보여주려고 합니다. 대화하는 동안 팔을 부드럽게 만져보세요. 상대방이 긍정적으로 반응하면 계속 대화를 이어가세요. 접촉은 인간 상호작용의 자연스러운 부분이며 정중하게 이루어질 때 두 사람의 관계를 강화할 수 있습니다. 가볍고 비침습적인 터치로 시작하여 상대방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살펴보세요. 상대방이 내 터치에 몸을 기울이거나 반응한다면 관심이 있다는 좋은 신호입니다. 여성의 편안함과 경계를 염두에 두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모든 여성이 신체적 접촉을 바로 편안하게 받아들이는 것은 아니므로 여성의 신체 언어와 언어적 신호에 주의를 기울이세요. 여성이 불편해 보이거나 거리를 두는 것 같다면 그녀의 공간을 존중하고 시간을 주세요. 삼. 가용성. 젊은 여성에게 매력을 느끼는 또 다른 확실한 신호는 그녀의 가용성입니다. 그녀가 얼마나 자주 어울릴 수 있는지 주목하세요. 그녀가 자주 만나기로 동의하거나 항상 메시지에 빠르게 응답한다면 그녀는 당신과 함께 있는 것을 즐기고 당신을 친구 이상의 존재로 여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날과 같이 바쁜 세상에서는 시간이 소중합니다. 연하 여성이 지속적으로 시간을 내준다면 이는 그녀가 당신의 존재를 소중히 여기고 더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고 싶어 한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커피를 마시든 산책을 하든 온라인 채팅을 하든 그녀가 기꺼이 시간을 내어준다는 것은 관심이 있다는 신호입니다. 그녀가 항상 당신의 계획에 yes라고 답한다면 그녀는 당신과 함께 있는 것을 즐긴다는 뜻입니다. 바쁜 일정이 있더라도 그녀는 당신을 맞출 방법을 찾을 것입니다. 이런 노력은 그녀가 예의 바르고 진정으로 회사를 좋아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실행 가능한 조언, 데이트 신청을 해서 그녀의 반응을 살펴보세요. 그녀가 흔쾌히 동의하고 흥분하는 모습을 보인다면 단순한 우정 이상의 관계에 관심이 있다는 좋은 신호입니다. 멋진 저녁 식사나 둘 다 좋아하는 재미있는 활동 등 서로 긴장을 풀고 함께 즐길 수 있는 장소를 선택하세요. 그녀가 망설이거나 변명을 한다고 해서 반드시 관심이 없다는 뜻은 아닙니다. 그녀는 긴장하거나 자신의 감정에 대해 확신이 없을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시간을 주고 다른 상호작용을 통해 계속해서 관계를 구축하세요.
상대방이 계속 연락을 취하고 반응이 좋다면 나중에 다시 데이트 신청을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커뮤니케이션이 핵심이라는 점을 기억하세요. 상대방이 초대와 상호작용에 어떻게 반응하는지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그녀의 가용성은 강력한 신호이지만 그녀의 열정과 참여도를 통해 전체 상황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사. 바디랭귀지. 젊은 여성의 매력을 나타내는 가장 확실한 신호 중 하나는 바로 바디랭귀지입니다. 팔과 다리를 꼬지 않고 몸을 숙이거나 몸을 비스듬히 기울이는 등의 열린 몸짓은 무의식적으로 관심을 나타내는 신호입니다. 여성이 당신에게 매력을 느낄 때 그녀는 자신의 신체가 자신의 감정을 전달하는 미묘한 방법을 깨닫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팔과 다리를 꼬지 않는 것은 그녀가 마음을 열고 당신을 받아들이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그녀가 팔과 다리를 꼬지 않고 앉아있다면 편안하고 장벽을 세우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마찬가지로 당신이 말하는 동안 그녀가 몸을 기울이고 있다면 그녀가 완전히 참여하고 있고 당신의 말에 관심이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또 다른 주요 지표는 그녀의 몸이 향하고 있는 방향입니다. 어깨와 발이 사용자 쪽으로 기울어져 있고 사용자 쪽을 향하고 있다면 사용자에게 집중하고 있고 더 가까이 다가가고 싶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이러한 무의식적 신호는 그녀가 관심이 있고 더 많은 상호작용에 열려 있다는 것을 나타내는 신체의 신호입니다. 실행 가능한 조언, 상대방의 보디랭귀지를 미러링하여 똑같이 관심을 갖고 참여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세요. 미러링은 친밀감을 형성하고 유대감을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강력한 기술입니다. 상대방이 몸을 기울이면 저도 살짝 몸을 기울이세요. 상대방이 팔짱을 끼면 저도 똑같이 하세요. 이러한 미묘한 모방은 상대방에게 집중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며 상대방이 더 편안하고 연결되어 있다고 느끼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자연스러워야 하고 무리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목표는 그녀의 모든 움직임을 따라하는 것이 아니라 조화와 상호 관심사를 만드는 것입니다. 상대방의 반응에 주의를 기울이고 그에 따라 바디랭귀지를 조절하세요. 그녀가 긍정적으로 반응한다면 그녀도 교감을 느끼고 있다는 좋은 신호입니다. 다섯. 미소. 가장 단순하지만 가장 강력한 매력의 지표 중 하나는 여성의 미소입니다. 진정한 미소는 가짜가 되기 어렵습니다. 그녀가 활짝 웃고 주변에서 진정으로 행복해 보인다면 그녀가 당신을 좋아한다는 좋은 신호입니다. 젊은 여성이 당신에게 매력을 느끼면 그녀의 미소가 방 안을 환하게 밝힐 수 있습니다. 공손하거나 억지로 짓는 미소가 아니라 그녀의 눈에 닿는 진정한 기쁨을 반영하는 미소입니다.
농담이 별로 웃기지 않더라도 그녀가 당신의 농담에 웃거나 단순히 당신과 함께 즐거워할 때 이런 종류의 미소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는 그녀의 진정한 감정 표현이며 그녀가 당신과 함께 있어 행복하다는 분명한 표시입니다. 진정한 미소는 미묘한 방식으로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상대방과 대화하는 동안 살짝 미소를 짓거나 건너편에서 상대방을 바라볼 때 미소를 짓는 모습을 포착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작은 미소는 종종 무의식적으로 그녀의 진심을 드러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녀가 당신 앞에서 얼마나 자주 웃는지 주목하세요. 자주 웃고 진심 어린 미소를 보인다면 강한 호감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미소를 칭찬하고 상대방의 반응을 살펴보세요. 미소가 예쁘네요 과 같은 간단하고 진심 어린 칭찬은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이 얼굴을 붉히거나 더 많이 웃거나 긍정적인 반응을 보인다면 상대방에게 관심이 있다는 좋은 신호입니다. 이러한 칭찬은 상대방의 매력을 인정하는 동시에 감사하는 마음과 자신감을 심어줍니다. 칭찬이 지나치게 연습된 것이 아니라 진심이 담긴 것이어야 합니다. 여성은 보통 칭찬이 진심인지 알아챕니다. 상대방의 미소에 감사하는 것은 상대방의 행복을 알아차리고 소중히 여긴다는 것을 보여줌으로써 두 사람 사이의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여섯. 언어적 단서. 젊은 여성의 매력에 대한 또 다른 중요한 신호는 언어적 신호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 톤에 주목하세요. 약간 낮은 음정이나 거친 목소리는 미묘한 매력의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상대방에게 관심이 있는 여성은 대화할 때 자연스럽게 목소리가 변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미묘할 수 있지만 주의를 기울이면 눈에 띄는 경우가 많습니다. 낮은 음조는 여성이 더 친밀하고 편안한 분위기를 조성하려고 노력한다는 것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는 그녀가 더 높은 수준에서 여러분과 편안하고 연결되어 있다는 신호를 보내는 방법입니다. 낮은 음정 외에도 더 거친 톤을 들어보세요. 이것은 그녀가 더 매혹적이고 여성스러운 소리를 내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보컬 변화는 무의식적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으며 상대의 관심을 나타내는 강력한 지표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그녀는 더 부드럽거나 느리게 말하여 당신을 끌어당기고 대화가 더 개인적이고 독점적인 느낌을 줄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에 귀를 기울이고 친절하게 응대하여 호감을 계속 이어가세요. 상대방의 말투에 맞춰주면 친밀감을 형성하고 상대방이 더 편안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상대방이 부드럽게 말하는 경우에는 목소리를 조금 낮춰서 볼륨을 맞춰주세요. 이렇게 하면 상대방에게 귀를 기울이고 있다는 것을 보여줄 뿐만 아니라 친밀감을 형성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자신의 언어적 신호를 통해 유혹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녀의 목소리나 말하는 방식을 칭찬해주세요.
장난스럽게 농담을 건네고 그녀가 어떻게 반응하는지 살펴보세요. 그녀가 계속해서 더 부드럽고 낮은 어조를 사용한다면 서로 호감을 느끼고 있다는 좋은 신호입니다. 특별 보너스 팁으로 사려 깊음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상대방이 여러분의 관심사에 대한 사소한 세부 사항을 기억하고 사려 깊은 제스처로 여러분을 놀라게 한다면 상대방은 여러분에게 관심을 갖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려고 하는 것입니다. 젊은 여성이 시간을 내어 지나가면서 언급한 사소한 것을 기억해낸다는 것은 그녀가 세심한 주의를 기울이고 있고 당신의 말을 소중히 여긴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좋아하는 커피 주문을 기억하거나 몇 주 전에 언급했던 주제를 떠올리는 등 사소해 보일 수 있지만 이러한 제스처는 그녀의 감정에 대해 많은 것을 말해줍니다. 사려 깊은 행동에는 당신의 관심사와 관련된 무언가로 당신을 놀라게 하는 것도 포함될 수 있습니다. 좋아하는 작가의 책을 선물하거나 여러분이 좋아할 만한 외출을 계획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제스처는 상대방을 행복하게 하고 두 사람 사이의 유대감을 강화하는 데 투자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방법입니다. 그녀의 노력을 인정하고 감사하며 사려 깊은 제스처로 보답하세요. 자녀가 사려 깊은 행동을 했을 때 이를 알아차렸다는 사실을 알려주고 진심으로 감사하세요. 이렇게 하면 자녀의 긍정적인 행동이 강화되고 자신이 가치 있다고 느끼게 됩니다. 이제 연하 여성이 당신에게 끌리는 징후를 알았으니 다음 단계는 무엇인가요? 화면에서 두 가지 옵션 중 하나를 선택해 자세히 알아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을 통해 더 많은 정보를 확인하세요.